칠 점 팔인가 뭐 그렇던데 작아 보이는데 커요. 보면은 칼 비교해 보면은 이게 작은 고기는 아니거든요. 얘도 지금 맛이 있어요. 어떤 이야기인가 하니까 겨울 되니까 여름 거하고 조금 다르게 겨울 되니까 기름이 더 차더라고요. 얘가. 아무래도 생선류가 막 우리가 맛있다고 느끼는 거는 뭐 육고기도 마찬가지지만 지방이에요. 지방. 그런 느끼는 거는 지방질이 많이 낀 거. 삼치도 보면은 대삼치가 횟감으로 쓰이는 이유가 몸에 지방이 많아요, 겨울에. 그래서 그 횟감으로 쓸 수 있는 거고, 방어도 보면 요 마름이라고 여기 상당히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그 어가가 안 좋아. 안 좋은 이유가 소비처가 없어요. 모르니까 이런 걸 뭐 먹어봤어야 우리가 조리를 하지. 그러니까 요리법이라든가 이런 게 발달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맛이 없다 뭐 어떻다. 근데 큰 대방어는 상당히 비싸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십몇만 원씩, 지금 어제 아래는 뭐 사십만 원까지 나왔는데 그 잡아다가 가두리 이어가지고 키운다고요. 키워가 기름이 찰 때까지 미기가 기름진 거를 먹여가지고, 그 대방어 심지어 일본에서는 뭐 돼지비계 먹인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기름 채우기 위해서. 일본 방어가 우리나라 것보다 기름이 더 많다 그러는데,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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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간포중매인은 그 느끼해서 일본 방어는 더 느끼해서 못 먹겠더라, 국산이 낫더라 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마다 기호의 차이는 있겠지요. 근데 얘도 기름 많이 찼어요 지금. 쿼터가 남아 있어가지고 이게 이쪽은 강원도는 그 쿼터가 남아 있기 때문에 이게 경매가 되고 매매가 되는데, 다른 지역은 지금 쿼터 떨어진 걸로 알아요. 특히 경북이나 이 울진 쪽 이쪽에는 후주, 후포나 이쪽에는 쿼터 떨어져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이거 뭐, 이 맛있는 고기를 세상에 사람들이 몰라서 못 먹는다 그러니까. 요게 근데 이제 횟감으로 상당히 좋은데 이게 조림이나 뭐 그런 거 하면 비리더라고요. 이게 몸에 어체 자체가 보면은 안에 이 청새치나 황새치는 여기 뽀얗잖아요. 그러니까 비린 맛이 없어요. 근데 얘는 비려요. 근데 그게 피가 산화가 돼서 비린 맛이 날 수도 있고, 신선하면 또 안 나거든요. 고등어도 보면은 살아있는 거나 신선한 거나 회로 떠보면은 그 비린 맛이 덜해요. 덜한데 이게 피가 가면서 변하는 것 같아요. 그 육고기도 마찬가지인데 피가 산화가 가장 빨리 되기 때문에 방금 이거 이야기 드렸듯이 피가 산화되기 전에 피를 빼줘야 돼요, 저거를. 다행히 여기는 뭐 바로 옆에 산지니까 아침 전화 와요. 야, 청새치 들어왔다, 황새치 들어왔다, 어, 다랑어 들어왔다. 전화 오면 간다니까요. 이거 이제 동결 상태도 좋고, 어, 육고기 육질도 좋고 선도도 좋고, 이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 이런 거 하려고 하면은 산지에서 직접 하면은 이 가능한데, 내륙에서 부산에 있을 때 제가 해보니까 잘 어렵더라고요. 하다가 마른 이유도 그거예요. 고기가 돌아오는데 뭐 피를 다 먹어가지고 이 피, 피가 다 굳어가지고 안 되는 거를 야 찔러보면 지금 피 나올걸 아마. 이 봐봐요. 아가미 봐봐요. 얼마나 싱싱한 거. 예? 아가미 벌겋다니까 이렇게. 이게 찌르면 피 확 나온다니까. 좀 이따 찍을 건데 이제 한번 보이소 이제 어떻는가. 그래서 이제 일단은 사람들이 잘 접하지 않은 거다 보니까 혹은 이제 드시는 분들 저처럼 보면은 이 뭐라 뭐라 그래요? 무슨 consumer라 그러는 거라. <laughs> 아, 얼리 어답터. 예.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간혹 사가지고 드시는데 이제 먹어보다 보면은 아, 이게 좋은 거구나. 근데 그걸 좋다고 느낄 만큼 이제 인식이 가버리면 그때는 올라요. 가격이 올라요. 제가 그랬잖아요, 예전에도. 예전에 한 이, 십칠 년 전에 king crab, snow crab 할 때 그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도 이제 들은 이야기지만 친구한테 늘 그걸 만지는 사람들은 그걸 알아요. 어가가 무너져 가지고 국내 유통, 이게 유통 안 될 단가인데 유통이 된다. 그러면 그때 많이 먹으라 그러거든. 나중에 되면 가격 올라요. 자꾸 올라요. 그래서 지금이 아마 이 좋은 찬스인 것 같아. 이거 앞으로 가면은 우리도 이거 비싸서 몰라 그러면 뭐 백 그램에 얼마입니다. 이백 그램에 얼마입니다. 요, 요, 요라고 있을 거라고요. 일본처럼 돼가요. 수산물은 일본 못 따라갑니다. 하는 거 보면 조리법도 그렇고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유튜브도 보면 일본 유튜브 많이 보세요. 보시면은 내가 남들보다 뭔가 좀 독특한 거 앞서가고 싶다, 재밌는 걸 하고 싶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수산물은 일본, 뭐 수산 가공기계는 일본하고 저 노르웨이 있죠. 노르웨이 가공기계는 뭐 에이아이로 움직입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좋은 기회, 기회가 될 때 한 잡사 보이소. 강추 두 가지 다.